삼월 이십이일 소울이 생일이거든요.
<laughs>
<laughs> 아!
손으로 밑에를 받쳐주시고 얘를 빼세요.
엄마, 우리 밥 먹을 준비하는 거야?
우와! 그라차차 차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되게 소녀 같으시네요.
어, 그렇죠. <laughs> 소녀요.
아니, 오늘 귀염귀염하신.
아, 본의 아니게 네, 오늘 네, 오늘 좀 청순하고 여성스러운 그런 취미 활동을 좀 해보려고 왔어요. 삼월 이십이일 우리 소울이 생일이거든요.
아,
작년 소울이 생일 기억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둘, 셋. 짠! 좋아?
뽀로로 밴드네?
나 모르는 좋아하는.
소울아, 이거 마음에 들어? 별언니 소울이 내년 생일에는 좋은 선물 사주세요. 어, 많이 그런 말씀 해주셨는데, 그래서 소울이가 요즘 정말 한창 푹 빠져있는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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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니핑. 사실은 우리 세 아이가 드소송이 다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그중에서도 우리 소울이가 진짜 이 캐릭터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티니핑 이 캐릭터들 이거 이제 자, 제가 다 데리고 왔거든요. 얘네들 가지고 예쁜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제가 인터넷 엄청 뒤져가지고 진짜 이 티니핑 케이크 명인분을 <laughs> 케이크 장인분을 만나러 왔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정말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제가 영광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둘째 아이를 위한 케이크 좀 만드는 거 도와주십사 하고 찾아왔습니다.
아, 네. 저도 별님 만나서 영광이고요.
<laughs> 네.
재료 준비해놨으니까 보시고선 네, 예쁜 케이크 만들어 볼게요.
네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laughs>
저희 별빛튜브 그 구독자명이 반짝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사를 한 번씩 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반짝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짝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저는 별이고 여기 우리 케이크쌤은 혜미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귀여운 티니핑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먼저 크림을 한번 발라볼게요. 자, 요, 요 면으로 문지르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렇게 옆으로 밀어볼까요? 네. 네, 옆으로 전체적으로. 네, 요거를 이렇게 가운데 두시고 슉 돌리면 위에가 평평해져요.
아, 요렇게.
네네, 그렇게 돌리시면
여기가 좀 변네.
네네, 거기다 조금 더 밀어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옆면도 한번 발라볼까요? 이렇게 놓고선요, 한 바퀴를 전체적으로 굴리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가시면 좀 더 예쁘게 돼요.
음.
슉, 예, 한 번에 끊기지 않고. 네네네네네.
<laughs> 그다음 윗부분을 이렇게 해서 긁어내시는 거예요.
네. 글로 이렇게 해서. 아이, 어떻게. <laughs> 선생님 또 살려주세요.
<laughs>
여기 어떻게 좀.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요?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조금만 살려내 주신다면. 어, 이제 이 정도면 될 거예요.
네, 훌륭하실 것 같아요.
어, 너 괜찮다, 괜찮다. 오, 됐다, 됐다.
<laughs> 이거 한번 이 단으로 올려보실래요? <laughs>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제가 들어서? 어, 네네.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잡고 들어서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밑으로 드셔서 손을, 네, 손을 넣으셔서 어, 살짝 뒤쪽으로 가도 돼요.
어, 무서워. 어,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앞에가 좀 공간이 넓어도 돼요.
아!
네.
어, 여기 구멍 뚫렸어. 난 빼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밑에를 받쳐주시고 얘를 빼세요.
아!
빼시고, 예, 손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laughs> 됐어요.
<laughs> 잘하셨어요.
어, 됐어. 약간 삐뚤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네, 데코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바닥에는 레이스를 한번, 네, 레이스를 한번 짜볼 거예요.
레이스요. 음.
살짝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살짝.
어. 아, 요렇게 되고.
네네. 네네.
오, 요런 느낌. 오. 오, 나 제법 괜찮지 않아?
자, 그리고 요거는 또 다른 레이스 모양이에요.
좀 얍삽하긴 한데 모양이.
레이스가 요렇게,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어머. 어, 나 좀 이상한데, 커튼이? 이상하죠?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아니, 너무 다른데? 그렇게 또 아이들이 자세히 보지 않을 거예요. 그냥 우와! 이렇게 하겠지. 그치?
가장 좋아하는, 네, 캐릭터가 뭘까요?
요거처럼.
먼저 하나.
아, 일단은 거의 주인공격인 하츄핑, 주인공격인.
아, 하츄. <laughs> 네, 캐릭터는 눈이 중요해요. 눈만 조금 크게 반짝반짝하게 하면은 캐릭터가 좀 살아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눈 부분을 먼저 잡아주셔야 돼요. 어, 잘하셨어요. <laughs>
요거가 자, 어떤 게 선생님이 한 거고 어떤 게 제가 한 거고 정말 깜쪽 같죠? 잉? <laughs> 요게 선생님 거, 요게 제 건데요. 이렇게 얼핏 보면 잘 모르겠죠? 모르겠죠? 하지만 자세히 보면 <laughs> 네, 자세히 보면 많이 다릅니다. 네. 어, 근데 재밌다.
하루가 금방 가요. <laughs>
그러니까 잡, 잡념이 사라지긴 할 것 같아, 이런 거 하면. 그쵸?
소울이 또 이렇게 작은 거 같이 만들고 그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도 싫다는 말도 제일 많이 하고 뭐 사랑해, 엄마 최고야 이런 막 애정 표현도 제일 많이 해요, 소울이가. 드림이는, 드림이 요즘 제일 잘하는 말이 엄마 나 말 잘 들으면 현질 시켜줄 거야. <laughs> 호시탐탐 이렇게 눈치 봤다가 엄마가 기분 좋은 것 같으면 쓱 와가지고 엄마 그러면 <laughs> 입 좀 크게 그려. <laughs> 이, 이게 차차핑인데 엄마가 됐는데 조금 나이대가 좀 있어졌네요. 그죠? <laughs> 성숙한 캐릭터가 됐네. 어떡하지?
결혼식 가시는 것 같아요, 오늘.
어, 그니까요. 어머, 어떡하냐.
밑에 Happy birthday 붙이실 거니까 네. 앞에서부터 붙이면 하니까 가운데 거부터 이제 티에이치 먼저 중간에
응. 어머, 어때? 이렇게 붙여요? 이렇게?
네, 그 다음부터 이제 붙이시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진짜 뒷모습만 보셔도 벌써 굉장히 재료를 아낌없이 소진하였다. 자, 어, 이렇게 다 퍼주셔서 남는 게 뭐가 있을까 <laughs> 싶기도 한데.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완성! 둘, 셋. 셋. 완성! 우! 꽃가루 날려주세요. 폭죽 여기서 터지고 저기서 터지고. 우와! <laughs> 이제 화면에 다 담길 줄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막 이렇게 패여 있고 <laughs> 찌그러져 있는 부분도 없진 않아요. 하지만 나중에 이 풀 영상을 우리 소울이가 보게 된다면 엄마의 사랑을 느끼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이렇게 해서 케이크 만들기 성공입니다. 아, 대성공, 대성공. 이제 요거를 제가 잘 들고 이따가 소울이의 리액션 반응까지 기대해 보면서 이거 잘 조심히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음. 이제 소울이한테 엄마가 만든 엄마표 티니핑 케이크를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울이!
엄마!
아, 송이!
엄마, 우리 밥 먹을 준비하는 거야?
아, 밥 먹을 준비했어? 소울이!
나 소니!
소울이 왜 안 좋아해?
소니!
어, 송이, 송이, 송이.
내가 해볼게, 내가.
어, 송이야, 잠깐만. 오늘의 주인공은 소울이 오빠라서 미안해. 소울이, 소울이 하츄핑 갖고 놀고 있었네?
아, 하츄핑 두 명이야.
소울아, 오늘 엄마 어디 갔다 온지 알아?
몰라.
바로바로 소울이의 케이크를 만들어 가지고 왔어.
기다려. 자, 이리 와봐.
도대체 무슨데 그래?
엄마도 보실라고? 자, 소울이 눈 감아봐. 소울이 눈 감아봐.
어?
우와!
와, 쿠키다! 와, 이거 쿠키다!
해봐.
엄마!
이거 쿠키!
소울아, 어때?
쿠키다, 쿠키!
소라, 근데 여기 해핑이 없어!
엄마 여기 있다!
용기가 없는데, 용기는 없어.
엄마가 이거 잘 만들었어?
응.
어때? 최고야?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야, 이 구슬?
응. 당연하지. 얘, 얘들아, 소울아. 야, 이거 바로 먹는 거야, 소울이. <laughs>
바로 먹어볼게, 그릇.
난리 났음. 난리 났음. 소울아, 마음에 들어? 엄마 사랑해? 행복해? 그럼 엄마 최고 한번 해줘. 그러고 끝내게. <laughs> 뭐야.
엄마 최고.
머리 위로 하트. <laughs> 어, 송이가 하트하는 거야? 송이야, 맛있죠?
응.
송이 생일도 해줄까? 송이 생일날은 어떤 케이크 해줄까, 그러면?
음, 음, 딸.
딸기 케이크? 야, 여기 안에 딸기도 들어있대. 이따 열어볼까? 좋아. 케이크를 잘라서. 봐봐. 어잉? 여기 안에 이렇게 있네. 딸기 들어있어. 소울아, 송이야. 헉! 지금 엄마 잠깐 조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 대박. 음.
이거 뭐,
엄마, 엄마 먹어봐. 응, 먹어봐.
먹어볼게.
그래, 먹어봐. 응, 알았어. 찍지 마. 알았어. 부끄러워요. 음. 딸기야, 이거 딸기.